안녕 여기는 한탄강이고요 낚시를 날았어요그 뷰를 보여줄게요. 근데 너무 너무 안 얼어서 할수 있어요 오늘? 이건 콜링하게 얼은 것 같아요. 콜링 아직 못 찾아. 아 진짜. 이제 차 안에서 수장을 받고 다 왔으니까 배트는 풀고. 아, 네. 보면 <laughs> 처음인데. 어, 그렇요 <laughs> <laughs> 여기 나무가. <나무쁘럼>. 여기. <laughs> <laughs> 다 드셨어요? 그거 아까 오지 아, 그 샐러드. 아, <laughs> 그럼 당신 드셨어요? 네, 저희 차에서 그냥 사. 저희 추정 거의 가서 마저 볼게요. 네. 저희 장치 이동해야 돼 갖고. 감사합니다. 얼음이 안 얼어 갖고. 아 진짜? 그러면 여기가 여기가 얼음이 안 얼어서 오. 다른 곳으로 간대요. 안녕, 오늘 뭐 하러 왔어요? 뭐 하러 왔어요? 뭐 하러 왔어요? 저희가 낚시하러 왔어요. 아? 고기 잡으러 왔어요. 고기 잡으러 왔습니다. 오늘은 날씨가 맞나? 진짜 좋아요. 별로 안 춥고 햇볕이 엄청 잘 들잖아. 해면 수도 많이 놓고 저거 어 어떡하지? 저 여기서. 이렇게 잘안 그래서, like. 그래서 예쁘게 핑크 모자도 쓰고 날씨가 좋기 때문에 기대가 되 오늘 잘할 수 있을까요? 모사리지 않고. 저 해볼게요. 힘차게. 예. 네. 어? 오 잘하시네. 오. 벌써 뚫었어. 잘한다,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. 오 오. 오, 오. 오. 한번 더.